그래서 원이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원을 처음 배우는 게 언제야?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한 고학년?
그냥
그지? 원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해요?
그,
한 점에 대해서 같은 거리에 있는 모든 점을.
난 내가 원한 답이 나왔어요. 보통 이제 원이 뭐야? 동그란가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한 점 맞아요. 한 점 여기 중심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일정한 거리라는 게 반지름이 되는 거잖아. 반지름만큼 떨어져 있는 이 점들을 쭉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게 원이지.
네,
그래서 이 모양은 어떤 곳에서 반지름을 재더라도 길이가 다 같아야 돼요. 그래서 와, 열심히 쓴다. 내가 써줄게. 그래서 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중심이랑 반지름이야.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과정에는 원을 방정식으로 배우는 단원이 있어요. <laughs> 원의 방정식이라고 해서 원을 좌표 평면에다가 옮겨다가 쓰는, 표정이 안 좋아, 미안해. <laughs> 이게 나와요. 내가 만든 건 아니에요. 원의 방정식인데 거기서도 그 얘기 왜 했냐면 중심이랑 반지름이 제일 중요해. 중심과 반지름만 잘 찾으면 나중에 원의 방정식을 배우더라도 기본 문제들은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원을 배울 건데 오늘 배우는 건 사실 크게 어렵지는 않아. 원이 있고 이제 여기서 직선을 하나 그려서 내가 접하게 만들어 볼게. 원과 직선을 그렸는데요. 접한다라는 뜻은 뭔지 알고 있어? 몇 개 점에서 만나요?
한 점.
한 점. 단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걸 접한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지금 그림에서 살짝 스쳐 지나가듯이 만들어진 이 점이 접점이 되는 거야. 접한다 할 때 그때 만나는 점이 접점이에요.
네,
원에서 직선을 그리면 접점이 한 개만 있어야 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가끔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몇 개 점을 지났어?
네,
두 개. 두 개 점을 지나는 거는 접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네,
이걸 뚫고 지나가고 있어. 지나가는 선은 접하는 선이 아니야. 그걸 구별해야 돼요. 접하는 선은 약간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라고 봐야 돼. 이것처럼 완전히 그냥 대놓고 만난다. 이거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원은 내가 여기 지금 선으로만 그렸는데 안쪽은 채워져 있지가 않아요. 원이란 도형은 방금 말했던 정의처럼 거리가 일정하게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이니까 이게 원이고 안에 색칠은 안 돼 있는 상태인 거야.
그러면 여기 안쪽에서는 만나는 점이 아니라 끝에 두 개만 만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안쪽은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런 문제에서 구하는 거고, 실제로 원이라고 하면 테두리만 있는 게 원이야. 중심도 실제로는 없는데 우리가 보기 편하게 하려고 중심을 잡은 거지. 원이라는 도형은 여기 밖에만 있어요. 그래서 이 원이 직선이랑 한 점에서 만날 때 우리는 그거를 접한다라고 할 거야. 그럼 이 선은 무슨 선이겠어요?
음,
그래요, 접선. 접점이 있으니까 접선도 있겠지? 그치?
음,
원과 접선. 이 접선 정확히 알고 가면 되겠고요. 얘는 그럼 접선이 아니죠? 원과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 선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선분 하나를 내가 그렸는데 원의 중심에서 이 선분까지 수선의 발을 내려볼 거야. 수선의 발 수직하게 그렸어요.
네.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선분을 정확하게 반으로 나눠. 반으로 나눠서 수직하면서 반으로 나눈다.
수직이요.
수직 2등분이라고 말해요. 2-2를 할 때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지? 피타고라스 한번 떠올려봐봐. 도형은 연관된 게 많아요. 여기에 선분의 길이를 내가 ABC라고 둘게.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C제곱.
C제곱. 그럼 C 구하라 그러면 여기다가 루트 씌워갖고 C 구하는 거 할 수 있죠?
네.
그죠? 반지름 표시할게. 반지름. R이 있어요. 오른쪽에도 반지름 이렇게 또 그릴 수 있어요. 각각의 반지름을 표시했어. 그럼 삼각형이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가 생겼는데 여기서 빗변 길이가 같고 노란색 선분이 공통변이 되죠.
네.
그리고 양쪽으로 수직, 수직. 합동이네요.
RHS.
R, H, S.
네.
남아있는 변의 길이 얘네도 길이가 같아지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수직 2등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왜 2등분 되는지를 방금 빠르게 증명이 됐어요. 양쪽에 반지름 길이 같고 공통변이 있고 그리고 수직, 수직, 각이 같아요. 그래서 RHS 합동이 되기 때문에 수직 2등분 된다는 거 확인이 되겠어요. 너무 쉬운데 247번을 풀 수 있을 거야. 2분의 x제곱이 27. 2분의 x는 3루트 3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가 6루트 3이네요. 간단한 문제들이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현을 두 개 그려볼게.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그렸는데 현의 길이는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더 가까이 가면 길어지고 멀리 가면 짧아질 거야. 그런데 만약에 중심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같다고 나와 있는 현이 있어요. 이 두 현의 길이는 같다고 말할 수 있어. 얘를 살짝 돌려서 이쪽에 놨다고 보면 돼. 중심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같은 현은요, 길이가 같은 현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반대로도요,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얘도 직각삼각형 한번 그려보면 가볍게 증명이 돼요. 자, 이제 앞에서 그러면 현을 수직 2등분한다 이렇게 배웠으니까 이 반쪽 길이만 보고 비교를 할 거야. 반쪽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반씩만 비교해서 동그라미랑 땡땡의 길이가 같은지를 보면 돼. 자, 반지름 길이 같죠?
네.
반지름 같고 문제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이렇게 같다고 그림이 있어. 그리고 직각, 직각하면 두 개의 주황색 삼각형은 합동이 삼각형이 되네요.
네.
빗변 그리고 한 변, 직각. 이러니까 얘도 RHS 합동이야. RHS 합동이면 그럼 남아있는 변의 길이도 대응변끼리 길이가 같아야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 동그라미 표시랑 땡땡이 같다라는 거 증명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도 동그라미로 바꾸면 길이가 같네. 떨어져 있는 거리 같은 현들은 다 길이가 같다가 되겠어요. 57번은 삼각형이 하나 나와 있네. 중심에서 M까지 거리랑 M까지 거리가 같네요. 무슨 삼각형이 된 걸까?
이등변.
맞아요. 이등변 삼각형이 됐어요. 꼭지각이 X도 돼 있어. 꼭지각 X 밑각이 72도. 여기도 안 나와 있지만 오른쪽 밑각도 72도야.
네.
둘이서 더하면 144죠.
네.
X는 180에서 144를 빼. 36 맞아요. 방금 앞에서 내가 여기 접선이랑 그리고 지나가는 선에서 만들어진 현 이런 얘기들을 했어. 그러면 이제 원 밖에다가 접선을 만들어 볼게. 접선도 한 개가 아니라 어디다 그리냐에 따라서 접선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 두 개를 그려볼게요. 얘를 너무 크게 그렸나? 여기 점 하나 잡고요.
여기 접점 하나 잡았어. 이 두 개의 접선을 그리니까 어디선가는 만나는 점이 생겨요. 물론 여기가 아니라 더 멀리서 만날 수도 있고 더 가까이서 만날 수도 있지만 접선을 두 개 그리면 얘네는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만나요. 이렇게 만나면서 어떤 점이 하나가 생기죠. 거꾸로 말하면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접선은 두 개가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원 밖에 한 점, 이 점을 P라고 해볼게.
음.
P에서 이 원에 대해서 접선을 그리잖아. 그러면 위로 하나, 아래로 하나 딱 두 개가 생기는 거야.
음.
왜냐면 접선은 꼭 접해야지만 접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울기가 조금만 더 틀어지면 접선이 아니야. 그럼 접선은 두 개가 생기겠고요. 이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접점이 생겼기 때문에 점 P에서 접점까지 이만큼의 거리를 물으면 얘를 접선의 거리라고 말해요. 이제 접선이 전체적으로 접선인 건 맞아. 맞는데 접선의 길이, 접선의 거리 이게 뭐냐고 물으면 접점까지의 거리를 말하는 거야. 그죠? 접선의 길이, 접선의 길이가 서로 어떨까요?
그냥
같아요. 응, 맞아요. 같아요. 자, 왜 같은지도 한번 보자. 중심에서 접선까지, 중심에서 접점까지 수선의 발을 내릴 거예요. 여기서는 일단 내가 부르기 쉽게 각각의 접점을 A랑 B라는 문자로 달아볼게. 그리고 원의 중심을 C라고 둘게요. 사각형 A, P, B, C가 생겼고 PC를 이어볼까? PC를 이었어. 그럼 양쪽으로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생겼죠. 이 직각삼각형의 관계를 말하면 접선의 길이를 말할 수가 있어요. 직각삼각형에서 PC가 공통변이네. AC는 반지름, CB는 반지름. 반지름 길이는 일정해. 같죠? 그리고 수직, 수직. 그럼 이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무슨 관계가 돼요?
RH.
R, H, S 합동이야.
R E
RHS 합동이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PA의 길이랑 PB의 길이가 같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S 변이에요. RHS 하면 변의 길이 하나 준 거, RHA 하면 각이 하나 있는 거예요. 여기는 그럼 이제 RHS가 됐기 때문에 PA랑 PB 길이가 같아. 그리고 혹시라도 각에 대해서 물으면 각의 크기도 대응 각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작은 각 두 개 같고요. 큰 각 두 개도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점에 위치한 각은 다 직각이야. 그다음 요거 관련된 문제도 또 여기 금방 나와요.
그래요. 이번에 내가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 삼각형 안에 원을 그렸어.
음,
이거 내접원이라고 말하지.
네.
그치? 내접원이 되려면 각각의 변에 접점이 하나씩 있어야 내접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혹시라도 원을 그렸는데 조그맣게 그려서 여기 두 변에는 접하는데 한 변에 안 접해. 얘는 그냥 안에 있는 원이야. 내접원이 아니라 그냥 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세 개 점에서 접할 때만 내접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내접원이 나왔을 때 우리 내접원이 2-2에 나오나?
네, 네.
그렇죠. 내심 배웠었죠. 내심.
너무
네. 배웠어. 2-2에서. 너무 옛날이구나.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부르죠. 내가 내심에서 접점까지 수선의 발을 3개 내려놓을게. 3개. 요렇게, 요렇게. 내가 그린 노란색 선분의 길이가 각각 반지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2-2에서 배울 때는 그때는 주인공이 삼각형이야. 그럼 삼각형 입장에서 얘기를 했었지. 삼각형 입장에서 내심이 있으면 내심에서 변까지 길이가 같다 이렇게 배웠어요. 지금 이제 3-2 이 단원에서는 원이 주인공이야. 그래서 원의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중심에서 삼각형 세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얘네 길이가 같다라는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내심에서 꼭지점을 이으면 어떻게 되더라? 내심에서 꼭지점을 이으면 얘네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 오!
가격이 좀,
각의 이등분선이야. 각의 이등분선. 그래서 내심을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삼각형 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도 얘기해. 얼굴 표정 보니까 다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자, 하나 써놓을까? 내심은 삼각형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내각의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모이는데 그 점이 뭐냐고 물으면 내심이 되겠어요. 여기 두 개의 삼각형 비교해보자. 이름을 붙여줄게. 삼각형 ABC, 그리고 내심을 일반적으로 I라고 많이 쓰니까 I라고 해놓고 양쪽에 있는 여기 수선의 발을 P, Q라고 한번 해볼게요.
음,
삼각형 IBQ랑 삼각형 IPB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할 거야.
네.
이 두 개 삼각형 빗변이 공통이고요. 각 2등분이라는 것도 했어. 그럼 이 두 개 삼각형은 합동이야. 이번엔 무슨 합동이지? RHA 각이 하나가 주어져 있으니까요. RHA 합동이 되면 그럼 나머지 변, 대응변의 길이가 같아요. 대응변 PB랑 그리고 BQ의 길이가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한 개의 꼭지점을 끼고 양쪽으로 접선이 두 개가 나 있는데 이 접선의 길이가 둘이 같죠?
네.
QC랑 여기 점을 R이라고 하면 QC랑 RC의 길이도 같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AR과 AP의 길이도 같아요. 얘는 앞에서 배웠던 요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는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렸어요. 접선을 그리면 양쪽으로 난 접선의 길이가 같다고 말했어. 얘는 이제 삼각형이 만들어졌지만 이 삼각형에서 일부분만 봤을 때 이 꼭지점 한 개는 원 밖에 있는 점이야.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접선의 길이는 같죠. 그래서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나면 한 꼭지점을 끼고 양쪽으로 둘이서 서로서로 길이가 같다가 되는 거야. 5-x 더하기 6-x가 7이네요.
네.
11 빼기 2x가 7이다. x가 몇이죠?
2.
2. 반지름 길이가 r인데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면 내접원을 그렸을 때 끝에 부분에 정사각형이 생기죠? AD 길이를 나타내래요. AD. AD는 AF랑 같네?
5 마이너스.
5-R. BD는 BE랑 같아요. 12-R 해도 되고요. R 값을 구해봅시다. 2.